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삼월 이십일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매일 성경을 묵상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의 고통을 쉽게 판단하고 결론 짓는 모습을 돌아보며 멀리하는 하루를 보내셨습니까? 여러분 안에 긍휼과 공감의 시선이 머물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구원받은 성도의 삶을 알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새번역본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께 물었다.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잠시 생각해 보실까요? 예수님께 물은 질문은 구원받는 수가 적은지 많은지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수가 많고 적음 대신 다른 대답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대답의 의미는 과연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던 길에 어떤 사람이 묻습니다. 구원은 많은 사람이 받지 못하지요? 마치 한정된 숫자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면서 정원제 학교, 정원제 직장 취업같이 생각하고 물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해 숫자는 정해지지 않았고 누구에게나 열려있다는 취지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라 순종하며 좁은 문으로 가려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자신이 예수님을 안다고 주장하며 과거의 가르침을 배웠다고 해도 그것이 구원의 완성 조건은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좁은 문으로 가지 않은 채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혈통에 호소하거나 과거의 행동과 경험의 근거에 아무리 구원을 주장해도 예수님은 한결같이 너희를 모른다라고 하실 것입니다. 혹시 믿는다, 구원받았다 자부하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직분의 이름, 몇 대째 신앙으로 설명하진 않겠지요? 하나님 나라는 듣고 행하며 좁은 길로 가는 순종을 통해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끝까지 순종하며 걸어가는 자에게는 한계 없이 열려있지만 정작 끝까지 따르는 사람이 많지 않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향하는 예수님께 바리새인 몇 명이 헤롯의 살해 계획을 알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갑니다. 헤롯의 위협에 돌아서는 것이 좁은 문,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것임을 예수님은 확실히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나는 내 길을 가야 하겠다. 예언자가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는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시며 자기에게 부여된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십니다.
출신, 혈통, 과거의 행적으로 예수님의 제자이자 하나님의 백성인 점이 증명되지 않습니다. 헤롯의 살해 위협에도 예루살렘에서 마주할 수난과 모욕이 보여도 자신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좁은 문으로 들어갈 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이 증명됩니다. 거대한 의미와 역사를 지닌 예루살렘, 그 안에 도사리고 있는 체계적인 종교 시스템은 오히려 하나님이 보낸 구원자 예수님을 정죄하고 처단하는 산실이 되고 맙니다. 부디 예루살렘 같은 규모와 시스템을 자랑하거나 의존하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상고하며 고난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좁은 문으로 가는 그 길에 더욱 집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구원받은 성도는 혈통, 소속, 직분, 규모, 시스템으로 세워지지 않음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좁은 문, 십자가, 섬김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성도의 삶임을 고백하며 그 길 걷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